인코스도 맞는데 언년이야 씨.
난가?
우리 방에 나갈통이라는 시청자야 언니.
아는 야, 나갈통 아는 척 금지연.
기억해둬.
<laughs>
너 밴. 사실 내 방 아니긴 함. <laughs>
아는 척 금지연.
아 뭐야, 공유밴이야?
<laughs> 아,
아야, 너무 일찍 했. 이건 내가 미안하고, 내가
<laughs> 아 그냥
오케이.
미안하고.
오케이. 플랜비 공유 블랙이다 저거.
오케이.
진짜 공유 블랙.
오케이.
리얼 크크.
진짜 빕어 블랙.
어?
빕어 블랙, 빕어 공유 블랙.
그럼 기획은 누가 해주나?
기획은 알아서.
몰루.
이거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이제 그럼 플랜비 6위 이제.
한번 쉬었다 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미안해.
이것은
틀린 생각이었어.
사장님 자 빼세요.
아는 척 no no연.
아우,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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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 번만 더 쉬어주면 안 되죠?
방금 송밤 뇌정지 왔어.
중간에서?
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해봐.
밤이가
모른다고.
아!
너무 그거네.
아니, 아, 나 그냥 할게. 나 그냥 할게.
비행기충이네.
나 그냥 갈게.
<laughs> 아니.
어떻게 되나 한번 봐봐, 이제.
<laughs>
잘 되면 어떡해?
알겠어. 잘 볼게. 잘 되면 이제 밤이 잘못인 거지.
나 그냥 들어갈게. 그치? 나 이제 그냥 들어갈게. 타이밍 오면.
이야.
허!
이야.
여기서 한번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아저씨 소리가.
이야.
<laughs>
와.
이야.
어.
이야.
어, 예.
이야. <laughs> 와, 사장님
예.
아우 씨. 근데 그 추 이해하는 좀.
개변태 같아. 와, 씨. 저그 있나? 여기? 이거 스타크래프트 아닌데?
덤비지 마.
사장님 저희 채팅방에 시우뷰 몰랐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와, 그분 누구야? 나 퀵뷰 드릴래.
<laughs>
아. 눈물 난다 진짜.
괜찮아, 지금 내 방송에서 쌍욕 올라오고 있어.
마렵다, 진짜.
사장님아,
와우.
아, 사장, 아,
헤이 헤이.
와우.
사장, 아, 사장, 아, 사장, 아.
이거는
사장님 정신 똑바로 차려 사장님. 사장님 남대문 열어버릴까 사장님.
남대문을 왜 내려 씨.
지금 김나방 국적 대체 어디냐?
고소할게요.
사장님.
<laughs>